하나, 둘, 셋, 넷. 누구나 다 이렇게 천천히 해야 알 수 있어. 근데 천천히 하면서 이거를 몇십 번, 몇백 번을 하다 보면 생각 안 하고도 칠 수 있게 되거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너무 쉬워져. 그러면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해보면 돼. 우리가 배웠던 이거랑 이거랑 이런 거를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멋있어지거든.
네.
그치? 똑같은 건데 빠르게 하면 멋있어진단 말이야.
네.
그래서 천천히 해서 익숙하게 몸을 만들고 그 다음엔 조금씩 한 번에 갑자기 빠르게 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올라가는 게 좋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쉬워졌어. 그럼 이거보다 살짝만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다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것도 너무 쉬워. 그럼 이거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는 거야. 나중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근데 똑같은 걸 치고 있잖아.
네.
선생님이 느리게 쳤고 마지막엔 빠르게 쳤고, 근데 결국에는 하나, 둘, 셋, 넷만 쳤어.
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거 연습이 제일 중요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맞춰서 fill-in을 하고 리듬을 들어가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리듬이 시작이 되고 여기에 있는 fill-in들 이거를 이 리듬이랑 fill-in이랑 연관이 돼서 반복적으로 한번 해볼게. 하나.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배운 리듬에 거의 다 똑같은데 마지막 세 번째, 네 번째 박만 달라져. 쿵쿵 딱쿵 치치 따치 여기였는데 쿵쿵 딱쿵 따다다다단 이걸로 바꿔서.
선생님이 저에 맞게 설명을 해주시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계속 반복을 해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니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실력이 하나씩 쌓이면서 머리가 풍부해진 것 같고 더 자신감이 넘치는 음악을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따다따. 맞아. 그거 계속 반복. 따다다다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자, 우리가 여기 북을 칠 때는 그 북을 봐야 손이 이상한 데 안 부딪히겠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단 딴 이렇게 첫 번째 fill-in은 할 수 있게 되고. 맞아, 그거야. 이거 연습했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그냥 하이햇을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치면 돼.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하나, 둘, 셋, 후. 여기까지 왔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야. 우리가 책에 나왔던 내용들을 쳤을 때도 이걸 친다고 여기를 많이 치게 된다고 느려지진 않았어. 그치? 오른손의 속도는 똑같았지. 오른손의 속도는 똑같은데 왼손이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거야. 그걸 까먹으면 안 되고, 이건 좀 어려워진 것 같지? 천천히. 쿵, 이게 좀 어려운 필인 같지? 안 따다다다다다
필 in 3번이 제일 어려웠어요. 손이 막 엇갈리면서 쳐야 되니까 뭔가 헷갈리기도 하고 뭔가 더 어려워진 느낌.
안 따다다다다다. 이걸 반복해 볼 거야. 5 5 N 5 N 5 N 5 5 N 5 N 5 N 5 5 N 5 N 5 5 N 5 N 5 N 5 5 N 5 N 5 N 5 5 N 5 N 5 N 5.
아.
처음 봤을 때 기본적으로 재능이 좀 있어 보였거든요. 근데 연습을 확실히 하루에 2시간 정도씩 했다고 하니까 눈에 보였어요. 그 과제 곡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오늘 수업을 보니까 다음 주면 완성이 되겠구나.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연습을 지금처럼 한다면.
지금 드럼 연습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이제 걸어갈 거예요, 집으로. 좀 힘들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